아동학대 사건은 기본적으로 아동복지법에 따라 처벌되는데요. 그런데 보호자가 아동을 학대했을 때는 더 강하게 처벌하기 위해 아동학대 처벌에 관한 특례법이라는 법이 따로 만들어졌습니다. 이 법이 적용될 경우 꼭 알아둬야 할 게 두 가지가 있어요. 첫째, 경찰 단계에서 불송치가 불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둘째, 형량이 2분의 1 가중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. 특례법에 따르면 보호자가 저지른 아동학대 사건은 경찰이 혐의가 없다고 판단해도 사건을 종결할 수가 없고 무조건 검찰로 송치해야 합니다. 또 신고 의무가 있는 보호자가 학대를 신고하지 않거나 학대가 인정되면 형이 2분의 1 가중됩니다. 신고 의무자는 어린이집과 유치원 교사, 초중고등학교 교직원, 장애인 복지시설이나 정신재활시설 종사자 등이 포함돼요. 이런 분들은 학대가 인정되면 가중처벌 대상이라 사건을 더 심각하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특례법 적용 대상자분들은 학대가 아니었음을 더욱 구체적으로 소명해야 할 것입니다.